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재래장에 갔더니 노지쑥이 나와 있어서 쑥국을 끓여 보려고 하거든요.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쑥 150g입니다. 굉장히 처음 나와서 그랬는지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무 한 토막 필요합니다. 홍합하고 들기름하고 들깨가루하고 집된장하고 농축육수하고 마늘 필요합니다. 여러 번 씻으면 불려져 가지고 깍지도 잘 떨어집니다. 이렇게 깍지가 있는 게 있어요. 이런 거는 이렇게 싹 벗겨내야 됩니다. 세척한 쑥을 조금 이렇게 칼로 잘라 줄게요. 쑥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썰으니까 향이 싹 올라오네요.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주세요. 썰은 쑥을 밑간을 해줄 겁니다. 마늘 작은 한 스푼입니다. 집된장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생들기름을 약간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밑간을 해주세요. 쑥향하고 들기름 향하고 예술입니다. 예술. 이렇게 밑간을 좀 해줍니다. 냄비에 무를 조금 이렇게 삐져 넣어줍니다. 무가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합니다. 무 한 토막 삐져 넣어주세요. 농축 육수 2알 넣고 끓여줍니다. 육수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여기에 밑간해둔 쑥을 다 넣어줍니다. 여기 홍합을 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. 중불에서 한 10분 정도 푹 끓였거든요. 오! 쑥향이 예술입니다. 굉장히 향긋합니다. 여기에 들깨가루 큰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굉장히 보양이 되는 들깨 쑥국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처음에 이렇게 나올 때 조금 비싸더라도 노지거 쑥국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